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년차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오사를 다 경험한 음, 우리는 편의점 식구다의 밀양댁입니다. 네, 제가 오늘의 주제로 얘기할 것은요. 재계약할 경우 배분율을 받을 것인지 선장 일시금을 더 많이 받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씨유, 지에스, 어, 이마트, 세븐일레븐, 미니스탑까지 음, 재계약을 네, 계속은 아니지만 제법 한 네 차례 정도 해봤고요. 음, 또 현재는 C, 지에스, 씨유는 아니죠. 지에스를 두 점포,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운영했을 때는 여덟 개, 점포를 여덟 개를 동시에 운영을 했었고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다섯 점포를 폐점하면서 음, 현재는 운영을 세 개만 하고 있습니다. 네, 다점포의 현실에 대해서도 또 한번 영상을 찍을 볼 생각이고요. 오늘은 어, 선장요금을 많이 받을 것이냐, 배분율을 많이 받을 것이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아마 편의점 창업하시는 분들도 저희 채널을 많이 보지만 재계약이라든지 어, 이제 어떤 형태로 재계약을 하느냐, 전환을 할 것이냐, 여러 가지 입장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음, 폐점도 해봤지만 전환, 동일 브랜드로의 재계약, 그리고 타사 전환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씨유에서 지에스로, 또 지에스에서 어, 미니스탑으로, 또 미니스탑에서 다시 지에스로 이렇게 음, 점포를 하나 가지고 네 차례 브랜드 체인지까지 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재계약이 되면 되게 고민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절차에 대한 설명도 어, 과정과 절차는 따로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재계약을 하는 조건, 어, 배분율이든 일시장려금, 선장요금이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점주님들이 판단하는 게 옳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점주님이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본인 가게에 대해서 어, 향후 어, 시장성이 나의 점포가 계속 주변이 성장형인지 성숙형인지를 구분하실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게가 오 년 완료 후 다시 재계약을 했을 때 매출이 상승 가능성을 판단하신 뒤에 상승할 것인가, 상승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권이 계속 성장, 어, 아파트 상권이든 주거 상권이든 공단 상권이든 새로 유입되는 인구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는 분들은 성장할 수 있는 상권이고요. 이미 오랫동안 그 자리가 노후, 오래되고 재개발을 필요하고 더 이상 유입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주변의 호재를 맞을 수 있는 상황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다 성숙한 성숙기 상권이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음, 내 가게 주변 상권이 성장기이냐 성숙기냐에 따라 어떤 형태로 재계약하는 게 달라진다라고 보는데요. 제 가게가 예를 들어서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시면 어, 저는 배분율을 추천합니다. 배분율은 음, 배분율 자체가 우리가 이익금에 대해서 몇 대 몇으로 나눈다는 이야기인데, 매출이 계속 성장한다는 거는 배분율을 나눌 때 성장하는 것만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육, 오 년을 계산했을 때 그게 매달 누적되면 일시장려금이나 선장을 받는 것보다 훨씬 많은 금액으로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가게가 앞으로 매출 상승의 가능성과 성장기에 가까운 상권이면 배분율 위주로 받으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저희 가게가 주변 상권이 성숙되어서 안정적인 매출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일시장려금을 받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또 반대로 앞으로 매출이 떨어질 것 같다라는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일시적으로 주변에 재개발이 일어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매출이 유지 또는 마이너스로 갈 수 있는 일시적으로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시는 상권 같은 경우는 일시장려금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시장려금을 받는다는 것은 현재 근래 계약 종료 일 년간의 매출 데이터를 가지고 어, 계산 방법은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나 일시장려금을 받는 방법을 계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매출이 계속 성장하지 않거나 성숙기거나 하량, 하락할 수 있다 가능성이 있을 때에는 일시장려금을 받는 게 점주님들한테 훨씬 더 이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재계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 년 동안 열심히 일한 어떤 대가, 또 앞으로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원동력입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재계약을 하실 때 현명한 판단으로 계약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고요. 또 우리가 양수도를 한다거나 본부 임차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을 할 경우 이런 조건에서 제외입니다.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던데 어, 우리가 양수도를 한다거나 내지는 점포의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일반적인 이야기는 아니고요. 보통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점주님이 임차를 하고 있는 점주 임차에 관한 사항입니다. 네, 그래서 재계약을 할 때에는 음, 절차상 어, 회사로부터 당연히 내용증명 발송해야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계약을 다시 한다는 거는 가게를 그만큼 발전시켰고요. 또 그만큼 기여도가 점주님에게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그러므로 점주님들에 대한 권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챙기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우편 식구는 편의점을 운영하는 점주님들의 어, 소통망이나 다름없습니다. 저 또한 편의점을 굉장히 오래 운영했고요. 그리고 재계약부터 폐점까지 어, 여러 가지 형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점주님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실시간 방송이 하루에 세 타임 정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현재는 어, 이제 사십 대 주부이면서 어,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로 저희 네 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소통해 보시고 저희 채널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다 보면 아주 재미난 에피소드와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음, 구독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좋아요 눌러주신 것 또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우리 점주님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계약 하시는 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더 좋은 조건으로 더 고고 행진 매출을 이어가시기를 음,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밀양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